와, 무지개입니다. 무지개. 내려가는 우리 쌍무지개. 쌍무지개입니다. 여기가 지금 천안입니다. 천안. 쌍무지개입니다. 자, 쌍무지개. 우리 광화문 집회에 우리 언약의 표시 쌍무지개. 자, 오른쪽에 쌍무지개입니다. 오늘 10월 3일 개천절. 자, 우리 광화문 집회 후에 쌍무지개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른쪽에 쌍무지개입니다. 아, 왼쪽에. <laughs> 정신이 없어요. 와, 엄청 선명하다. 선명합니다. 자, 왼쪽에 쌍무지개. 야, 오늘 완전 퍼펙트입니다. 와, 오늘 뭐. 자, 지금 시간이 다 6시인데도 무지개가 그대로 있습니다. 자, 와. 자, 완전 왼쪽에 쌍무지개 보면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발레. 야, 쌍무지개. 와, 이거 쌍무지개. 야, 쌍무지개, 쌍무지개. 아. 자, 많이 찍어 놓으세요. 쌍무지개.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자, 개천절 하늘이 또 열렸습니다. 자, 하늘이 열렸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진짜 찐 애국자다. 오늘 못 볼 걸 봤다, 못 볼 걸. 와, 이거 어찌 이렇게 선명하노? 와, 이렇게 선명할 수가 있나. 오늘 완전히 태풍 와야 돼. 태풍도 막히고. 빨리 찍으세요. 이거 쌍무지개. 와, 이거는 진짜 대단하다. 이거는 평생 기념이다. 와, 언제까지 해질 때까지 뜨겠는데. 목사님 안 나오셨네. 와, 이거 뭐 대단하네요. 와, 이거는 뭐 그러니까 광화문 집회마다 신기하죠. 야, 이거는 뭐 대한민국 하나님 사랑한다는 얘기죠. 와, 아직도 뭐 선명한 이제 사라진다. 와,
선생님 그래가지고 보내주세요.
여기가 천안 아닙니까? 독립기념관. 독립에 정말 좋은 날, 예, 사진 보내드릴 거 동영상 바로 업로드 하겠습니다. 와, 815 단독. 자, 유튜브 단독. 자, 오늘 우리 양산, 와, 이거. 예, 이제 거의 사라졌습니다. 야, 이거 뭐 대단합니다. 이거 뭐 또 전 목사님 역시. 자, 우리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내려가겠습니다. 아이고, 와, 이거 쌍무지개까지 보고. 감사합니다. 예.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